대한민국 수험생 그리고 학부모님 여러분, 정말 하루하루가 전쟁 같으시죠? 인생이 걸린 대학 입시, 그 치열하고 막막한 길 위에서 정말 고생 많으십니다. 오늘 그 힘든 여정을 완전히 획기적으로 바꿔줄 새로운 공부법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해볼까 합니다. 아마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분들이 내 얘기다 하면서 고개를 끄덕이고 계실 거예요. 쏟아지는 정보, 끝없는 경쟁 속에서 방향을 잃은 것 같고 나만 뒤처지는 건 아닌가 하는 불안감. 우리 학생들 또 학부모님들 모두에게 너무나 익숙한 감정이죠. 네, 딱 이런 모습 아닐까요? 수많은 전형에 복잡한 계산법에 알아봐야 할 건 정말 산더미인데 시간은 정해져 있잖아요. 이걸 딱 보고 있으면 숨이 턱 막히는 걸 넘어서 이 막막함 속에 그냥 홀로 남겨진 기분마저 든단 말이죠.
자, 그럼 이 거대한 산, 이 복잡하기 짝이 없는 미로를 도대체 어떻게 헤쳐나가야 할까요? 우선 우리가 마주한 현실부터 한번 제대로 들여다보겠습니다.
서점에만 가봐도 입시 관련 책들이 막 넘쳐나죠. 선배나 선생님들 조언은 또 다 제각각이고요.
주변의 기대와 압박감은 또 어떻습니까? 이 모든 소음 속에서 과연 진짜 나한테 딱 맞는 올바른 길이 뭔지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근데 여기서 한번 생각해보죠. 그냥 무작정 정말 죽어라 열심히 하는 것만이 최선일까요? 아니면 어쩌면 성공한 친구들은 우리가 모르는 어떤 다른 비결을 갖고 있는 건 아닐까요?
바로 지금부터 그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소위 말하는 상위 1% 학생들은 어떻게 남다른 결과를 만들어내는지, 그들의 핵심 원칙이 뭔지 아주 집중적으로 분석해보죠.
자, 이 두 그림이 모든 걸 말해줍니다. 왼쪽 좀 보세요. 열심히 해라, 계획 잘 세워라 같은 누구나 할 수 있는 그런 막연한 조언이죠. 하지만 오른쪽을 주목해주세요. 이게 바로 실제 서울대 의대에 합격한 학생의 플래너입니다. 시간 단위로 정말 촘촘하게 짜인 계획, 그리고 명확한 목표들. 뭔가 그 의도의 깊이부터가 다르다는 게 느껴지시죠?
이 최상위권 학생들의 공통점을 딱 요약하면 바로 이 네 가지 원칙입니다. 그냥 공부하는 게 아니라 자신만의 시스템을 만드는 거예요. 첫째, 모든 시간에 뚜렷한 목적을 부여하는 전략적 계획. 둘째, 정보를 머릿속 서랍처럼 착착 정리하는 체계적 정리. 셋째, 틀린 문제를 약점으로 남겨두지 않고 강점으로 바꿔버리는 능동적 복습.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한테 가장 잘 맞는 옷을 찾아 입는 개인화된 방법. 이 네 가지가 톱니바퀴처럼 딱 맞물려 돌아갈 때 그야말로 폭발적인 효율이 생겨나는 겁니다.
네, 맞습니다. 핵심은 바로 이거예요. 누가 더 많이 외우나, 누가 더 오래 앉아있나 하는 그런 단순한 싸움이 아니라는 거죠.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나만의 공부 시스템을 갖추는 것. 그게 바로 상위 1%의 진짜 경쟁력입니다.
아, 나는 저렇게 못할 것 같은데 라고 혹시 생각하셨나요? 전혀 그럴 필요 없습니다. 이 똑똑한 공부 시스템을 누구나 정말 오늘 당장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 해답이 바로 오샘클래스입니다. 오해하시면 안 돼요. 오샘클래스는 그냥 또 하나의 교육 앱이 아닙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이야기했던 그 최상위권의 성공 전략을 그대로 녹여낸 디지털 학습 시스템 그 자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시 말해서 오샘클래스의 목표는 아주 명확합니다. 여러분이 매일 쓰는 디지털 도구를 통해서 상위 1%의 공부법을 막 애써서 따라하는 게 아니라 숨 쉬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여러분의 몸에 딱 배도록 만드는 것. 바로 그겁니다.
방금 말씀드린 최상위권의 네 가지 원칙, 기억하시죠? 오샘클래스는 바로 그 원칙들을 디지털 기술로 완벽하게 구현합니다. 전략적 계획은 디지털 플래너로, 능동적 복습은 실시간 피드백으로, 체계적 정리는 클라우드 기반 자료로, 그리고 가장 중요한 개인화는 바로 AI 기술로 완성되는 거죠. 어때요? 완벽하게 들어맞죠?
자, 오샘클래스의 여러 장점 중에서도 가장 혁신적이고 강력한 부분, 바로 여러분 한 명 한 명을 위한 개인 AI 학습 코치 기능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볼게요. 이게 진짜 핵심이거든요.
이 표를 보시면 그 차이가 정말 명확하게 보일 겁니다. 기존 방식이 그냥 모두에게 똑같은 기성복을 입히려고 했다면 오샘클래스의 AI는 여러분의 몸에 꼭 맞는 완벽한 맞춤 정장을 제작해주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어떻게 이게 가능하냐고요? 여러분 한 명 한 명의 학습 데이터를 아주 정밀하게 분석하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더 이상 아, 이제 뭐 공부해야 되지? 이렇게 고민하면서 소중한 시간을 낭비할 필요가 전혀 없는 거예요. AI가 여러분의 약점을 정확히 찾아내고 지금 가장 시급하게 보완해야 할 부분이 뭔지를 콕 집어서 알려주니까요. 말 그대로 나만을 위한 가장 효율적인 공부 내비게이션을 갖게 되는 셈입니다.
자, 이제 슬슬 마무리를 해볼 시간인데요. 이 새로운 학습 방식이 우리에게 주는 더 큰 의미는 과연 무엇일까요?
맞습니다. 오샘클래스와 함께한다는 건 단순히 대입 성공 그 이상을 의미해요. 이건 제대로 공부하는 법 그 자체를 배우는 과정이고요. 앞으로 여러분이 인생에서 마주할 모든 지적인 도전을 해결하는 데 필요한 아주 강력한 무기가 되어줄 겁니다.
마지막으로 스스로에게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시길 바랍니다. 나는 여전히 과거의 방식으로 그저 땀만 흘리며 열심히 하고 있는가? 아니면 미래의 방식으로 똑똑하게 이길 준비를 하고 있는가? 그 선택이 여러분의 미래를 결정할 겁니다.